오늘은 이제 우리가 일반 영어 첫 시간이죠. 첫 시간이라서 음, 다음 주에 교재가 나와요. 그래서 지금 오늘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린 프린트는 어, 교재 들어갈 부분이고 교재 앞부분에 해당하는 것이고, 음, 자, 먼저 여러분들 어, 그 맨 앞쪽에, 맨 앞에 있는 컨텐츠를 좀 볼까요? 컨텐츠. 머릿말 다음에 있는 컨텐츠를 볼게요. 아, 작년에도 교재를 썼는데 작년에 일, 이월에 수업을 했던 그 임용 일반 영어라는 책은 아, 문제집, 문제집이에요. 문제집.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혹시 작년에 어, 내 강의를 그 듣지 않았던 사람들은 그 강좌를 같이 병행해도 아마 더 연, 저 서술형 문제들이 많으니까 어, 병행해도 좋다. 어, 책, 책으로 여러분들이 혼자서 독학해도 무방한 책이니까 참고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어, 이번에 올해는 제가 음, 책을 다시 썼어요. 써가지고 사실은 이 교재를 제가 그 대형 그 기역으로 시작하는 서점이 있잖아요. 거기 출판사도 같이 하는데 종로에 있는 의뢰를 좀 받았었어요. 몇 년 전부터 독해책을 좀 써달라 써달라 하다가, 그런데 이번에는 제가 어 그냥 책을 좀 써가지고 음, 교육의 창으로 출판을 했고요. 컨텐츠를 한번 보시면 어, 파트 일, 파트 이, 파트 삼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파트 일은 별도의 책이고 파트 이는 별도의 책이고 그 다음에 파트 삼도 별도의 책이다. 그래서 세 가지의 컨셉이 이 한 교재에 들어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제 강의 일, 이월의 강의도 그 세 가지의 컨셉이 어, 되겠죠. 음, 그래서 파트 일 같은 경우는 Basic Reading Skill이다 그래가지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 학, 애, 여러분 우리 자신에게도 영어를 지, 글을 읽을 때에 필요한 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주로 이제 sentence 위주의 어떤 어, 문장들을 가지고서 처음에 보면은 우리가 모르는 단어들이 너무 많은데 그 모르는 단어들을 일일이 다 사전을 찾을 수 없으니까 사전을 찾지 않고서도 뭔가가 단어, 모르는 단어들이 나왔을 때 그 단어들을 유추하는 방법들을 소개했고요. 두 번째가 이제 문장 도해죠. 챕터 투가 문장 도해다. 그래서 제가 sentence illustration이다 라고 했는데 사실 제가 만든 용어예요. 이 sentence illustration이라는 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오늘 바로 이어서 보겠지만 문장에 오형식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 그래서 우리가 주로 뭐 S, V, 그 다음에 O, C 또는 O C 목적보를 이렇게 설명하잖아요. 그 다음에 수식어는 M, modify, 그쵸? modifier 이렇게 설명하죠. 그래서 좀 이따 다시 설명할 테니까 이제 그렇게 우리가 알파벳으로 이렇게 밑줄을 그어놓고 표시를 하기도 하는데, 저는 이제 그거를 기호를 다 만들었어요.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기호로 직접 읽어가면서 표시를 하는 하다 보면은 뭔가가 sentence 하나하나를 정확하게 문장의 목적어구나, 이건 수식어구나, 어, 이런 것들을 구별을 할 수가 있는 능력이 생기고, 나아가서 사실은 어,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중고등학교 영어 교사가 될 분들이니까 당연히 아이들한테 어떻게 하면은 문장의 성분들을 좀 가독성 있게 눈에 보이게, 또 어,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스스로가 이렇게 해봤을 때 뭔가 그 손으로 자꾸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펜을 가지고서 그 뭔가 기호를 표시하고 그려가면은 아이들이 더 집중력이 생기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방법들을 제가 소개를 하고 우리도 같이 그거를 한번 연습을 계속 해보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그 챕터 투 같은 경우는 조금 아마 좀 어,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봐야 될 챕터이기 때문에 별표를 좀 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챕터 쓰리에서는 어, 핵심어 찾기 연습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글을 읽을 때에 처음에 글을 읽을 때와 그다음에 두 번째 지문을 읽을 때에 처음에 first reading을 할 때에 아, 여기서 핵심어 키워드가 이거 이거 아니겠을까라고 한번 checking을 해보고, 그 다음에 한 번 다 읽었으니까 그 다음에 아, 이 글이 무엇에 대한 이야기 때문에 내가 처음 first reading에서 밑줄 그었던 것들을 것들 중에서 아, 좀 뺄 건 빼고 나머지 이것이 키워드구나 라고 이제 두 번 만에 키워드를, 핵심어를 찾는 연습을 저와 함께 할 거고요. 이제 챕터 쓰리에서는 우리가 지문을 이제 지문들이 있을 때 어떤 지문들은 비교하고 대조하고 어떤 뭐 사물이든 뭐 사람에 대해서 비교나 대조를 하고 있는 글들이 있을 수 있고, 어, 또 어떤 글들은 그냥 시간의 순서대로 아, 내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뭐 했고 그다음 점심에 뭐 했고 저녁엔 뭐 했다, 이렇게 시간의 순서대로 글을 쓰는 그 어, 글의 글이 있을 수 있고.